근데 이렇게 절개선만 내린다고 쌍꺼풀이 작아지진 않습니다. 절개선을 내린다고 해서 쌍꺼풀이 의미 있게 작아지지 않고요. 쌍꺼풀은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파묻혀야 작아지니까, 그래서 작게 줄인 디자인에서 쌍꺼풀이 말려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눈매 교정 수술이라는 수술로 쪽 눈 뜨는 근육의 힘을 강화시켜 줘야 됩니다. 오직 눈성형 미소라인성형외과 심상백 원장입니다. 얼마 전부터 유튜브로 상담 신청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더보기란에 있는 메일 주소로 해서 사진과 내용 보내주시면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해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쌍꺼풀 재수술 환자분이신데요. 쌍꺼풀 재수술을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오늘 이제 케이스로 보여드릴 환자분은 쌍꺼풀이 좀 크고 퉁퉁해서 부담스러워서 작고 얇게 바꾸기를 원하시는데, 특히 앞부분 쌍꺼풀을 좀 작게 줄이기를 원하셔서 수술을 했던 환자분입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반, 한 칠 주 정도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방문을 하지 않아서 충분히 지나지 않은 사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화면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십오 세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십삼 년 전에 수술했으니까 이십 대 초반에 절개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눈 상태는 이러하고, 보면은 눈이 이제 앞에서 요렇게 좀 덜 떠집니다. 중간 뒤에 눈에 비해서 앞에 눈이 좀 덜 떠지는, 앞에가 좀 눌려 있는 눈 모양을 좀 갖고 계시고요. 또 쌍꺼풀은 뒤에보다 앞이 더 크고, 특히 왼쪽 앞부분은 이제 상당히 좀 크죠. 오른쪽은 좀 그나마 조금 덜한데, 여기는 이제 쌍꺼풀이 제대로 말려 들어가지 않아서 마치 풀린 것처럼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그래서 환자분이 원하시는 것은 쌍꺼풀 라인이 좀 작고 얇아지는데 앞쪽이 좀 더 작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재수술을 하신 분이십니다. 감았을 때 사진에서 보면 이렇게 하얗게 선명한 수술 절개선이 남아 있습니다. 칼자국이라고도 하는데요. 특별히 그렇게 앞에가 커 보이진 않고요. 내려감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절개한 자리에 흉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앞부분에는 절대 칼을 대지 않는데 인아웃, 뭐 아웃 쌍꺼풀을 조금 만들기 위해서 어거지로 수술을 하다 보니까 흉을 좀 남기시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남기지 않고 수술하는 게 좋은데, 자, 이제 수술 전에 환자분은 쌍꺼풀을 작고 얇게 줄이기를 원하셨고 앞쪽 라인을 좀 더 작게 줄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전반적인 쌍꺼풀 모양이 앞에서 좀 작게 시작해서 약간 넓어지는 모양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환자분의 바람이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수술 계획은 앞쪽 쌍꺼풀을 더 낮춰서 작게 줄여야 되니까, 전반적인 쌍꺼풀을 줄이는 것은 쌍꺼풀을 느슨하게 푸는 것으로 쌍꺼풀이 작아질 수 있거든요.
깊게 찝혀 있으니까 느슨하게 풀면 쌍꺼풀 자체가 좀 작아지고 얇아집니다. 그걸 이용해서 쌍꺼풀을 줄이는데 무엇보다도 앞쪽을 더 작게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때문에 앞선 절개선 수술해서는 이 넓은 쌍꺼풀을 줄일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앞선 절개선 바로 밑에서 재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두 줄 따기라고 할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라인 한 칠십 정도는 앞선 수술 흉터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고, 앞쪽에서만 절개선 바로 밑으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내려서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요만큼이죠. 요만큼만 쌍꺼풀 선을 내려잡는 거죠. 나머지 선은 다 똑같은 선이 되고요. 음, 그렇다고 하면 이거를 두 줄 따기로 해야 될 것인지, 이건 표현의 문제긴 한데 어찌됐든 어, 전반적인 쌍꺼풀 라인은 같은 절개선에서 느슨하게 푸는 수술로 작게 줄이고, 앞쪽은 특히 더 작게 줄여야 되기 때문에 앞선 절개선 바로 밑으로 재수술을 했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절개선만 내린다고 쌍꺼풀이 작아지지는 않습니다. 절개선을 내린다고 해서 쌍꺼풀이 의미 있게 작아지지 않고요. 쌍꺼풀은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파묻혀야 작아지니까, 그래서 작게 줄인 디자인에서 쌍꺼풀이 말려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눈매 교정 수술이라는 수술로 쪽 눈 뜨는 근육의 힘을 강화시켜 줘야 됩니다. 어, 처음 사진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눈 모양을 보면 중간에서 뒤는 괜찮은데 앞에가 이렇게 눌린 것처럼 덜 떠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앞쪽 쌍꺼풀이 더 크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눈매 교정을 해서 눈을 잘 떠지게 하는데, 주로 이 앞부분 눈을 잘 떠지게 하는 수술로 쌍꺼풀 라인이 말려 들어가서 작아지게 수술을 의도했습니다. 수술하고 사 일째 사진입니다. 눈매 교정으로 눈이 커졌죠. 눈 보면 요 앞부분 키워졌습니다. 요것 때문에 눈매 교정을 한 거니까요. 그러면서 부어있기 때문에 쌍꺼풀이 작아진 건 아직 확인이 되지 않지만 그래도 쌍꺼풀은 느슨하게 푼 거고, 앞쪽 라인은 지금 사 일째인데 벌써 좀 작아 보이죠. 칠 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다음에 오질 않으셔서 칠 주밖에 사진이 없는데, 칠 주 사진에서 보면 앞에 덜 떠지던 눈은 눈매 교정으로 이렇게 보완을 해줬고요. 쌍꺼풀 라인은 아래로 잡으면서 말아 넣어줘서 뒤에보다는 앞이 작은 쌍꺼풀로 바꿨습니다. 오른쪽은 조금 더 이제 쉬운 상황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앞쪽 위주의 눈매 교정을 해서 앞을 동그랗게 떠지게 해줬고, 풀린 듯이 주름처럼 잡히던 라인을 안으로 좀 집어넣어서 쌍꺼풀이 조금 더 쌍꺼풀답게 보이도록 수술을 했습니다. 감았을 때 사진.
감았을 때 사진에서는 잘 확인되지 않는데 앞선 수술 흉이 여기 있고요. 그 흉이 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재수술한 건 요 바로 밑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앞선 수술 흉터가 요 위에 있을 거고, 그 바로 아래 지금 멍이 아직 남아 있어서 빨갛게 보이는데요. 그 밑에가 새로 잡은 절개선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낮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요 자리 이렇게 패인, 이렇게 움푹 패인 자리는, 앞에 이렇게 움푹 패인 자리는 인아웃 쌍꺼풀을 만든다고 수술을 했기 때문에 저 자리를 꽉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패인 흉이 남은 거고, 이 패인 흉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수술을 하면서 들쳐서 풀어는 줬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찝혀 있는 느낌이 있죠. 이 부분은 수술적인 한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내려감을 때 보면 원래 선보다 좀 내려서 잡았던 거고요. 요 자리, 아까 사진에서 보였던 것처럼 찝힌 자리는 그대로 이렇게 좀 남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앞쪽 위주로 작게 줄여서 쌍꺼풀 모양을 보완하는 수술을 했던 환자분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환자분처럼 앞쪽 쌍꺼풀을 조금 더 작게 줄이기 위해서 앞부분만 한 사, 오 밀리미터, 많으면 오, 육 밀리미터 정도 앞부분만 앞선 절개선 바로 밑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수술을 특별히 두 줄 따기라고 표현하지는 않고요. 물론 환자분한테는 설명을 해드리죠. 앞부분에 흉이 두 개 될 수 있으니까. 앞부분 쌍꺼풀을 좀 작게 줄이는 게 전반적인 쌍꺼풀 모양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절개선을 조금 내려잡는 수술로 쌍꺼풀 라인 모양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수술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